샬롬. 사순절 특별새벽기도 삼 일째가 끝났습니다. 몸은 힘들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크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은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삼 편은 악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삶이 잘 되어가는 것 같지만 결국 최후에는 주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악인이 왜 악을 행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교훈적인 내용을 찾고자 합니다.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악인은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악인은 어리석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 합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기 때문에 죄를 행하는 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습니다. 죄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이처럼 죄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해를 끼치는 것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가지고서 떡 먹듯이 사람들에게 착취하고 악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은 이런 삶을 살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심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죄를 마음 놓고 범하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이 어리석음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결국 주님께서는 마지막에 있어서 그들을 끝내 심판하시는 겁니다. 잘 사는 것 같아서 무덤에 묻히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무덤에 있는 뼈들을 흩으신다는 겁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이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악인과 다르게 살아야 될 텐데 어떻게 하는 게 악인과 다르게 사는 것일까요? 음, 적극적인 방법 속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것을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다고 해야 된다면 그렇게 살지 않겠지요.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면은요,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면 안 됩니다. 무지해서도 안 됩니다. 죄를 범하게 되면 이거에 대해서 민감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라 하나님, 제가 이러한 일을 범죄했습니다. 주님, 저를 용서하시고 깨끗이 씻어 주옵소서 하고 죄에 대해서 민감해야 됩니다. 또 어떤 것이 죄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살아 역사한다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민감하고 또한 죄에 대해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어주셨습니다. 이 특별한 하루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나간다면 죄에 대해서 민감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지켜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이렇게 한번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끝까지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인식하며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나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그렇게 사는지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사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